장염으로 고생 중이라면 단순히 부드러운 음식만이 답은 아닙니다. 빠른 회복을 위한 음식 5가지. 1. 찐 양배추. 비타민 U가 풍부해 손상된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2. 두부와 찐 계란. 소화 잘 되는 단백질로 기력 회복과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3. 바나나. 칼륨과 펙틴이 설사 완화와 전해질 보충에 탁월한 과일입니다. 4. 감자. 알칼리성 식품으로 예민해진 속을 진정시키고 든든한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다섯째, 매실차. 유기산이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복통을 완화해 초기 장염 회복에 좋아요. 기억하세요. 기름진 음식, 유제품, 카페인, 차가운 음식은 장을 더 자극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장염 회복의 핵심은 소화가 잘 되고 장을 편안하게 만드는 음식입니다.